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설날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땅이라고 한다면 누가 뭐라고 해도 용인시와 안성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에 용인 안성 토지투자 특강 이벤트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어, 강남에서 또 사십여 년간 강의를 해오면서, 어, 이런 강의를 수없이 많이 해왔지만은 이번에 특강은, 어, 토지 투자에 관련된 기본적인 내용과 그리고 용인시, 안성시 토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주제로 강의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의 저자 김형선입니다. 김형선 박사의 토지투자, 땅투자 비법 사십 년 노하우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부동산 토지 땅투자 성공 비법이라고 하는 도선비기에도 없는 천기누설 땅투자 비법 노하우를 공개하고자 합니다. 어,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할 토지 투자의 핵심과 비법만을 정리해서 알기 쉽게 강의를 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성공할 수 없는 부동산 땅 투자 재테크, 그 비법을 참석하신 특별한 분들에게만 전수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희 연구소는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이면서 땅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사전 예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분들이 특강에 참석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토지 투자로 땅 투자, 땅 부자가 되고 싶은데 거기에 대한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요즘 뜨는 용인과 안성의 토지 투자 비법을 배우고 싶다든지, 용인과 용인 반도체 유명하죠. 그래서 용인의 어느 땅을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안성시의 어느 땅을 투자해야 될 것이냐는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땅 투자 실전사를 통해서, 어, 투자 노하우를 전수받으실 분이라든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 반도체 주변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는 토지 투자 비법 특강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지특강의 땅 투자 사십 년 노하우 스페셜은 일시는 여기 나와 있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이번 달 마지막 주 토요일 날이 되겠고요. 이 둘 중 하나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전 열 시에서 열세 시가 있고요. 오후 두 시, 그러니까 열네 시에서 열일곱 시 강의 내용은 동일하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편리하실 대로 오전이냐 오후냐 선택하시면 되겠고, 이번엔 특별히 장소를 그래도 교통의 요충지라고 하고 있는 강남역 중심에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역 일 번 출구 토지라는 데가 있는데, 자, 여기 강남역 일 번 출구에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여기 토지라는 그러한 그 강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월 이십사일 날, 어, 토지투자 노하우, 용인 안성시 토지투자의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로 여러분들이 강남역에서 하고 있으니까, 어, 나와 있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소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교재는 저의 저서입니다. 어, 기본을 넘어서 고수의 스킬까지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담겨져 있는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의 저서를 여러분들에게 증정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땅, 그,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표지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그 포스터로 보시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안성의 토지 전문가인 저와 함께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장소는 강남역의 일 번 출구 인근에 있는 토즈 강의실이고요. 어, 시간은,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이고요. 오전반과 오후반이 있으니까 양자 택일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땅은 그 언제든지 그 땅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셔서 자세한 안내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수강료, 어, 교재비를 그 포함해서 오만 원의 그 스페셜 특강 용인 안성토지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저의 연구소의 강의, 자, 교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장소가 강남역 일 번 출구고, 어, 일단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전과 오후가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용인 안성 토지 투자 특강 이벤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용인 안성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지체 없이 전화를 주셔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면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강의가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하면서 오늘 그 동영상 내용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